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 펜슬 즐겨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또 희소식인 게 이번에 애플 펜슬 프로가 새롭게 출시됐잖아요. 그런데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3인치에서는 호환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에서는 애플 펜슬 프로가 호환이 되지 않으니 이것 또한 상당한 장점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하도 많이 들어서 익숙한 레티나 XDR 디스플레이도 전작은 리퀴드였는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3인치에는 울트라로 바뀌었어요. 아파 OLED 패널을 사용함으로써 화질도 크게 업그레이드된 듯한데 이미 엄청나게 좋았었는데 그게 OLED가 아니었다는 게 더욱 놀랍습니다. OLED도 그냥 OLED가 아니라 2개의 패널을 사용했다고 하니 더욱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저도 이 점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3인치 사전 예약할 때 망설임이 줄었었거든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